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칠월 이십팔일 토요일입니다. 오늘도 좋아서 나누는 QT 나눔 시간이고요. 어, 오늘 말씀은 열왕기하 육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이 말씀의 제목이 도우시는 하나님이란 제목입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두 가지 사건 가운데 등장합니다. 열왕기상에, 열왕기하에 끄, 그 끊임없이 나오는 이 기적적인 사건들은 어, 우리가 무엇과 같이 유추해 볼 수 있냐면, 이 엘리야 선지자가 떠나가면서 그의 후임자였던 엘리사 선지자가 이렇게 기도했잖아요. 선생님이 행하신 일에 갑절의 영광을 저에게 주십시오. 선생님이 일으키신 기적에 갑절의 기적을 제 삶에도 행할 수 있게, 어, 기도해 주십시오. 이렇게 소망했거든요. 그래서 이 엘리사 선지자의 삶 가운데 끊임없이 끊임없이 하나님의 기적들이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되는 그 끊임없는 기적의 이야기가 담겨 있는 것이 바로 이 열왕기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잃어버렸던 도끼를, 물에 빠뜨린 도끼를 찾는, 도끼가 여러분 물 위에 떠오른다는 게 이건 기적인 거죠. 어, 그리고 또 하나는, 어, 이 시리아의 왕이, 어, 이스라엘과 전쟁을 하려고 은밀하게, 여러분 회의를, 전쟁 회의를 막 대놓고 절대 하지 않죠. 정말 측근, 정말 핵심과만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 어, 어디 어디에 우리가 진을 칠 거다, 어떻게 이스라엘을 공격할 거다, 이렇게 계획을 다 짜놨는데 이걸 이스라엘이 너무 잘 알고 있는 거예요. 취약하다고 생각해서 거기를 치러 공격하러 가면 거기를 딱 방어를 해놓고 못 들어오게 막고 있는. 그래서 왕이 의아했죠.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인가? 응? 우리 안에 첩자가 있다. 어, 첩자를 색출해내라. 막 이렇게 했는데, 어, 신하들이 하는 말이, 아, 그게 아닙니다. 이스라엘에는 엘리사라는 선지자가 있는데 이 사람이 왕이 침실에서 은밀하게 하는 말까지 다 압니다. 하나님이 다 알려주십니다. 네, 그 정도로 엘리사의 이름이, 어, 나타났다는 거죠. 엘리사의 말에 하나님이 그에게 주시는 그 어떤 깨달음, 그리고 하나님이 그에게 주시는 그 볼 수 있는 숨긴 것들을 볼 수 있는 은혜가, 어, 있었다는 거죠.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어, 여러분 우리 삶이 엘리사와 같은 삶을 살 수 있을까라는 질문을 하게 됐어요. 오늘 이 좋아서 나누는 QT 나눔을 듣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엘리사와 같은 삶이 될 수 있을까 질문이 되는 거죠. 어, 많은 사람들이 그냥 그렇게 살아가요. 그냥 그렇게. 뭐 영적인 것에 대한 관심도 없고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관심도 뭐 없고 그냥 오늘 내게 주어진 것들, 오늘, 오늘 나한테 있는 거 그냥 그것만 정신없이 해요. 뭐 즐기고 놀고 먹고 마시고 그것만 정신없이 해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원하신 어떤 가치나 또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삶에 그리스도의 형상을 회복하고 뭐 어떤 하나님 나라, 뭐 하나님의 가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주변에서 끊임없이 그에게 얘기하고 도전하고 너도 그 나라의 가치에 함께 동참하자 얘기해도 어, 뭐 관심 없어요. 그냥 일단 내가 지금 먹고 마시고 노는 거, 이, 이거에 더 우리 마음이 쏟아져 있는 사람, 상황들, 사람들. 그러니까 사단의 공격 앞에 속수무책으로 넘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영적인 것에 관심이 없고 하나님의 영적인 도움에는 전혀 관심이 없으니까. 공격이 오면 무조건 넘어질 수밖에 없고 무조건 무너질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들의 삶인데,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을 듣고 묵상을 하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엘리사와 같이 사단이 공격해오는 그 루트를 알고 기도하면서 보완해 줄 수 있는, 기도하면서 그 공격점들을 막아설 수 있는 그런 삶이 될 수는 없을까? 그런 나의 삶이 될 수는 없을까? 묵상해 보게 됐어요. 젊은이들이 쉽게 무너지는 영역들이 있습니다. 너무 잘 무너지고 너무 잘 쓰러지고, 뭐 이성, 또 유혹, 쾌락, 굉장히 잘 넘어지고 굉장히 잘 쓰러지고 절제하지 못하는 것. 머리로는 엄청 잘 알아요, 끊임없이. 근데 여러분 믿음이 냉탕과 온탕을 맨날 오가지 않습니까? 조금 뭐 좀 뜨거웠던 것 같다가 조금 뭐 하나님 좋았던 것 같다가 또 어느 때는 뭐 하나님이 어디 있어 라는 것처럼 살아가는, 물론 아마 이거 큐티를 뭐 지금 듣는 사람들은 뭐 그렇지 않은 사람이 더 많겠지만 저도 그렇고요. 냉온탕을 끊임없이 오가는 우리들의 모습, 사단이 무엇을 공격하면 넘어질지를 너무 잘 알아서 계속 거기에 걸려서 넘어지는 우리들의 모습을 보면서 오늘 이 엘리사처럼 시리아의 왕이 도대체 이스라엘을 공격해서 이길 방법이 없구나, 엘리사 때문에. 엘리사가 다 막고 있어서 하나님은 그에게 다 알려주시니까 좀 그런 하나님과의 친밀함 가운데 그런 영적인 공격을 이겨낼 수 있는, 그리고 그런 영적인 공격이 들어온 루트를 막, 막아서서 또 사람들을 회복시킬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든 젊은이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되기를 소망하고 기대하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